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세계로병원 김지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한 무릎 통증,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에도 계속 통증이 있어 결국 수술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왠지 수술이라고 하면 더 무섭고 두렵게 느껴져서 망설이실 텐데요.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고려할 수 있는 관절경 수술이 어떤 치료인지 그리고 누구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정재훈 원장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오늘 설명해 주실 관절경 수술이라는 건 정확히 어떤 수술인가요?
그 관절경 수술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근데 우리 내시경 잘 알잖아요.
네.
위내시경, 대장 내시경, 또 복강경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똑같아요, 원리는. 관절경이니까 관절 속을 들여다보는 기구죠. 관절 속을 들여다보면서 이제 수술을 한다. 그게 관절경 수술인데, 원래 구멍을 이제 기구가 들어갈 만큼 대개 한 칠 밀리미터 정도 구멍 세 개를 뚫어서 무릎의 맨 위쪽에서는 물을 넣어줘요.
음.
물을 넣어서 관절이 이렇게 부풀려줘야 기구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공간이 생기잖아요.
네.
또 좌측에 관절경을 넣고, 관절경을 넣으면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네.
어디가 이상이 있다 그러면은 반대쪽에 또 구멍을 내서 기구를 넣어서 뭐 연골을 제거하기도 하고 다듬기도 하고 뭐 꼬매주기도 하고 이런 게 수술하는 거, 이게 관절경 수술이에요.
음, 네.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부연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집도 의사가 무릎에다가 관절경을 왼손으로 잡았어요. 오른손으로는 수술 기구를 잡았어요. 관절 속에 기구를 넣어서 이제 연골이 저 파열된 거거든요. 여기가 너덜너덜 하잖아요. 이제 얼마나 찢어지고 어떻게 되는가 확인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확인 끝나면은 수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제 기구를 넣어서 이렇게 입을 벌리죠. 또 뜯어내죠, 저거를. 네. 다듬어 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보면서 기구를 조작을 해서 수술해 놓은 것이 관절경 수술이다 보면 알겠어요.
음, 네.
예, 예.
이렇게 작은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수술이 진행이 되는군요. 퇴행성 관절염은 흔하게 이제 완치되기가 힘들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 관절경 수술은 퇴행성 관절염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관절염 완치라는 것은 닳아진 연골을 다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수술은 아니죠. 그렇지만은 이제 관절염에 의한 통증이 있고 반월상 연골 파열에 의한 통증이 있는데, 반월상 연골 파열에 의한 통증은 더 아파요.
음. 음.
더 활동을 못하게 만들어요.
네.
그러면은 완치는 못하더라도 우선 이 반월상 연골 파열이라도 해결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럴 때 관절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관절염 자체를 완치는 못해도 이렇게 절개가 크지 않은 구멍만 내서 간단히 한 십 분, 십오 분 해서 하고, 입원도 하루 이틀 내지 이, 삼 일, 삼, 사 일 만에 하고 끝나고 바로 걸어다니고, 이런 간단한 수술로서 그 통증을 제거해주는 효과도 굉장히 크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데 상당한 의미가 있는 거죠. 두 개를 가지고 막 그대로 살아라 그러면 <laughs> 너무 고통스럽죠.
음, 네.
그래서 간단히 고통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음, 말씀하신 대로 통증을 줄일 수 있다면 뭐 그거 자체로도 정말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면 혹시 실제 관절경으로 수술하신 사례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물론 이제 관절경을 이용해서 하는 수술들은 굉장히 많고 아주 그 고도 기술을 요하는, 숙련을 요하는 그런 수술도 많은데, 퇴행성 관절염에서 하는 수술들을 쭉 사례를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퇴행성 관절염에서 관절경 수술은 좀 보조적인 수단이다. 우선 퇴행성 관절염과 동반된 여러 가지 질환들을 고쳐줌으로써 통증이나 일상생활을 좀 더 원활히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관절경 수술을 할 때는 항상 먼저 관절 속을 들어봐가지고 관절경으로 관절 전체를 다 검사를 해요. 어떤 이상일까를 더 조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술 단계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에서 주로 이루어지는 수술들, 그거를 사진으로 수술 전과 후 사진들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면은 이 관절 맨 안쪽에 있는 막을 활액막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염증을 많이 일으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초처럼 이 활액막들이 막 이렇게 자라나요. 증식돼 가지고. 이거 속에 핏줄 보이죠, 이렇게요.
네.
그리고 염증 생기면 이런 데 빨갛게 되잖아요. 관절 내부에 저런 현상이 일어나 있는 거죠. 이러면 이제 물을 많이 만들어내고, 그래서 관절을 붓게 하고 더 통증을 유발하는 거죠. 이런 거 있으면은 관절경으로 보면서 제거해줘요. 이렇게 다듬어내도 없어졌잖아요.
음.
그래서 염증을 제거해 준다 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 하얀 것이 연골 조각이에요.
음.
퇴행성 관절염이 발생하면서 뭐 연골 쪽에 떨어져 가지고 이쪽에 와 있는 거예요. 그걸 유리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것도 이제 보이면 제거해 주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연골 파열이에요. 연골이 이렇게 이렇게 찢어졌잖아요. 이게 찢어지면 이제 아까 퇴행성 관절보다 더 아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걸 다듬어주는 수술, 다듬어줬잖아요.
네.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연골이 이 연골의 뒷부분이에요. 여기가 부착하는 부분이 여기 찢어진 거예요. 이렇게 찢어졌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붙여주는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실 넣어가지고 딱 꼬매줬어요. 이런 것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하얀 그 살색 같은 게 연골이 다 없어진 거예요. 이 살색이 뼈예요, 뼈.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비교적 건강하면서 이 부분만 이렇게 심하게 된다 이러면은 관절경을 통해서 연골 재생술 중에서 미세 천공술이라는 게 있어요. 구멍을 뻥뻥 뚫어주면은 이 뼈 속에는 이제 골수잖아요. 골수에서 나오는 피에는 줄기세포가 섞여 있어서 나중에 연골로 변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는 이건 미세천공술. 그럼 여기 이제 피가 피떡이 차가지고 그 속에 섞여 있는 줄기세포가 연골로 변해가는 거죠. 여기는 조금 일반인들이 그냥 보면 좀 헷갈려요. 여기는 반월상 연골이에요. 근데 이것은 밑에 있는 물렁뼈가 들려 있는 거예요. 들려가지고 너덜너덜했다 할지 이렇게 되면 여기도 떨어져서 염증이 일으키고 또 통증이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걸로 다듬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다듬어 주고, 이런 수술들이 대개 퇴행성 관절염에서 하는 수술들이에요.
음.
이제 뭐 이외에 뭐 십자인대 수술도 하고 연골 이식술도 막 해주고 막 봉합도 하고 막 그러긴 하는데, 그런 수술들 퇴행성 관절염에서 이루어지는 않고 대개 조금 보조적으로 좀 간단히 해줘가지고 통증을 좀 줄일 수 있는 이런 수술들이 퇴행성 관절염에서 하는 관절경 수술입니다.
음. 음, 네.
네.
말씀해주신 이 관절경 수술은 뭐 상처도 작고 간단해서 최근에 많이 선호되잖아요.
음.
퇴행성 관절염 말고 또 아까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질환에 좀 더 활용이 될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음, 퇴행성 관절염에서 관절경 수술인데 궁금하실 것 같아서 또 어떤 수술도 하는가 좀 알아보려고 그러는데, 가장 큰 게 일반인들이 많이 하는 게 전십자인대 재건술, 십자인대 재건술, 떨어진 인대를 새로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 좀 이따 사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런 수술을 제일 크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반월상 연골이 다 제거돼서 없어졌다.
음, 네. 음,
과거에 수술해서 많이 찢어져가지고 없어졌다. 그러면은 예, 고난이 이렇게 수술인데 그 이식해주는 수술도 이렇게 하게 되고, 음, 엠알아이 찍어도 별 이상이 없는데 나는 계속 아프다.
음.
치료도 계속 안 좋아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확인해야죠.
확인해야 되겠죠. 가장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이 바로 관절경이에요. 그 들여다 보아가지고는 뭐 엠알아이에 드러나지는 않지만 엠알아이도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잖아요. 다 드러나는 건 아니니까 그런 경우에는 진짜 관절경을 한번 해보자. 진단 목적의 관절경. 그래가지고 발견이 되면은 이상이 있으면 수술해주는데, 그럴 때 이제 무릎 앞쪽에 전방 지방 패드라는 곳이 있어요. 아니면 내측 추벽이라는 막도 있고, 그런 것도 제거해주고, 어쨌든 관절 속에 있는 관절의 통증이나 관절의 이상들은 지금은 거의 대부분 관절경으로 해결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무릎에서는 보면은 아까 말한 절골술, 인공관절 외에는 거의 다 관절경을 이용해서 수술을 해요.
정말 이제는 다양하게 활용이 되네요. 관절경 수술 시에 그러면 이제 마취 방법은 또 어떻게 되고 보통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그 아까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마취는 척추 마취 해서 이제 대개는 주무시게 해드리고, 수술 시간은 이제 반월상연골 파열로 말씀을 드리면은 대개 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수술 끝나고 나서는 마취 깨면 그날도 화장실 가려면 가라고 그래요. 그 다음 날부터는 걸어 다니라고 그러고.
네.
그리고 그냥 퇴원은 뭐 외국에서는 당일 퇴원합니다. 여담을 한 말씀드리면은 구십오 년도인가 제가 미국 연수를 갔는데 한국에서는 관절경하고 얼마 만에 퇴원해요? 그랬더니 우리 그때 보통 한 일주일 했거든요.
일주일 하니까 의사, 간호사가 웃고 난리요. 세상에 그런 나라도 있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렇게 오래 입원을 시키느냐, 왜 관절경 그렇게 간단한 수술 가지고. 그래서 뭐 외국에서는 그런데 우리나라는 정서적으로도 우리는 수술하면 좀 확실하게 치료하고 가야 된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있잖아요. 대개는 뭐 그 다음날 하루 쉬었다 그 다음날 퇴원, 이박 삼 일, 뭐 많아야 삼박 사일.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더 쉬고 싶은 분들은 좀 쉬었다 가시기도, 더 입원했다 가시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서 일상생활 대개 하죠. 그런데 퇴원하면서 꼭 하는 얘기가 무리하지 마세요. 간단하긴 해도 무리하지는 않는 게 좋다.
수술 시간도 그렇고 회복 기간도 정말 짧네요. <laughs> 또 퇴행성 관절염에서 관절경 수술 후에 또 다른 이제 주의해야 될 주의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관절경 수술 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완치하는 수술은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반월상연골 파열이 있었을 때 통증이 많이 좋아졌다 그러죠. 근데 환자분들은 상당히 통증 가지고 이렇게 병의 심각도나 이런 걸 따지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좋아졌다 하더라도 퇴행성 관절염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아까 말한 거 연골 재생술을 했더라지 그런 거지 않는 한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증이 조금 좋아졌다 해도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관리는 꾸준히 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관절염이 심해지는가 이런 부분들도 한 육 개월 내지 일 년에 한 번씩 엑스레이 찍어가면서 관절염 진행 정도를 파악해보고 이런 것도 좀 필요해요. 관리하는 방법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활동관리, 체중관리, 근력관리 이런 것 등등이죠.
수술 후에도 그러면 정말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무릎 때문에 고민하시는 시청자분들께 뭐 특별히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늘 하는 얘기 똑같은 <laughs> 얘기인데요. 항상 절거술 같은 얘기할 때 활사람을 꼭 해야 된다는 말씀도 드렸는데, 무릎이 오랫동안 아프면 뭔가 탈이 있는 거예요. 자주 부으면 탈이 있는 거예요. 그럼 병원 가서 진단해서 뭐 필요하면 엠알도 찍어보고 해서 빨리 진단해서 빨리 대처하는 게 이 관절염에서도 적용이 되니까 꼭 오랫동안 안 좋아지고 아프거나 치료도 안 좋아요 그러면은 꼭 병원 가서 엠알아이든 정밀진단해서 진단을 빨리 치료하는 게 좋겠다.
음,
네, 이런 꼭 당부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도 중요한 이야기 들려주신 정재훈 <laughs> 원장님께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관절행복 정재훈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